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강원 삼척시 원덕읍 바닷가 펜션 부지매매, 전원주택 부지급매매, 전원카페 부지급매물, 휴양시설부지, 별장 부지매도 제2종 일반주거지역 자연녹지지역 밭전으로 전원주택, 펜션, 카페, 근린시설, 별장 등 다용도로 건축 가능합니다. 동해안 바닷가 호산항구 마을 뒷동산에 위치해 바다와 마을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어 풍경이 멋지고 남향이어서 하루종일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기존 도로부지의 도시계획 8m 도로공사를 2020년 6월 중에 할 예정이어서 도로공사와 함께 건축하면 됩니다. 동해 삼척간 동해선 전철화 공사 중이고 동해고속도로가 앞으로 건설될 예정이어서 교통망이 좋아져 투자가치도 높습니다. 서울 동서울터미널에서 호산터미널까지 직행고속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원덕읍사무소, 농협, 우체국, 삼척시립도서관, 버스터미널이 도보로 10분에서 20분. 호산오일장, 삼척호산시장이 도보 7분에서 13분 거리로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매우 가까워 살기 좋습니다. 토지면적 1121제곱미터 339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